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성경은 우상숭배를 영적 간음으로 묘사합니다. 아주 적나라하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그 죄를 미워하시는지 간부의 남편의 심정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왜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간음으로 묘사할까요? 하나님에게 우상숭배는 왜 그렇게 용납할 수 없는 일일까요? 만일 어떤 남편에게 음행한 아내가 있다면 어떤 것이 그 남편으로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을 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말처럼 음행이란 시간이 지나면 표도 안 나는 죄입니다. 잠언 삼십 장 십구, 이십 절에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이 음행은 사실 알고 보면, 지나놓고 보면 독수리가 하늘을 날아간, 그리고 또 반석 위로 뱀이 지나간 것이나 바다로 배가 지나간 자취처럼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견딜 수 없는 것은 그것이 분명히 수치심 때문일 것입니다. 한 아내의 남편으로 상상해 볼 때 자신의 아내가 다른 남자와 행음하였다면 행음이라는 그 행동보다는 온 천하에 자신을 수치스럽게 만들어버린 아내의 행동 때문에 고통스러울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상숭배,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나무나 돌이나 해와 달이 무슨 인격적인 존재가 아닌 바에 거기에 촛불을 켜고 공을 들인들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의 남편으로서 하나님께 우상숭배는 그분을 수치스럽게 만드는 행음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나라와 온 우주의 천사들 앞에, 그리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정부의 반역자인 사단 앞에 결혼한 남편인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하는 것이 우상숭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북방 이스라엘에게 이혼 증서를 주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비씨에 앗수르에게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여기 팔 절에 내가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어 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하지만 유다도 이스라엘의 동일한 전철을 밟고 있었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치세 오십 년 동안 유다는 신속히 우상숭배의 늪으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요시야라는 계획적인 왕이 왕위에 올랐지만 기울어가는 국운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나마 요시야가 애굽 왕 느고와의 전투에서 사망함으로 더욱더 그 명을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삼 장을 통하여 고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패망이 주는 교훈에서 현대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누구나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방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부인 교회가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든지 아니면 그분을 수치스럽게 하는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죄는 남편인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만듭니다. 영혼의 원수 사단은 교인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비웃고 그분의 사랑을 조롱합니다. 당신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 결국 죄라는 음행으로 나타났다. 이것이 당신이 생명을 바쳐서 사랑한 교회의 모습이며 당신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고 증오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죄는 그분을 수치스럽게 만들기 때문이지요. 여기 한 편지 천팔백구십구 년 삼십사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봅니다. 예레미야 삼 장을 읽어보라. 이 장은 현대 이스라엘을 위한 교훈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주장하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고대 이스라엘의 죄를 용납하지 않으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도 묵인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하나님은 죄로 기울어지는 선천적, 후천적 성향을 증오하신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리스도인인가 아니면 그분을 수치스럽게 하는 그리스도인인가? 이 새벽에 심각한 고민에 빠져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된 생각이나 행동이 내 자신의 문제인 줄로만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새벽 저의 죄된 행동과 생각이 주님을 수치스럽게 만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영혼의 원수 앞에 당신의 십자가 사랑을 현저하고 무익, 현저하게 무익하게 만들고 부끄럽게 만드는 죄악들을 그동안 아무 생각도 없이 저지르고 살아오지 않았는지 통회하고 반성합니다. 주님, 인간의 온갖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벌거벗은 수치를 당하신 주님을 기억할 때 제가 얼마나 주님을 치욕스럽게 하는지 알면서 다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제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아 옛 자아를 죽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